이번 APEC 정상회의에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한자리에 모일 가능성이 있는 정말 대단한 회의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회의가 열리는 동안 경주에서는 그들조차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평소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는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철저히 통제된 시진핑 주석에게 절대 알려주면 안되는 경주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 APEC 기간 동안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우리나라 국보인 신라금관이 무려 10개나 한자리에 모인다는 것입니다. 이 금관들은 평소 전국 각지의 국립박물관에 나누어 있어 이렇게 한 번에 10점의 금관이 모두 만나는 것은 정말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한 기회입니다. 신라의 금관은 당시 금이 많이 나서 중국과 일본으로 수출하던 가야의 금을 신라의 높은 기술력으로 가공해 만든 정교한 금 세공품으로 신라의 국제적인 영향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그러니 이번 달 국립경주박물관을 방문하셔서 신라시대 때부터 찬란히 빛나던 우리나라의 역사를 감상하시고 전세계 정상들이 모이는 APEC 회의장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1216개의 박물관, 미술관이 궁금하시다면 박물관 순례자를 구독하세요.